이렇게 한 10,000보 걸으면 딱 오늘 저녁 먹었어? 야, 아, 왜 그래? 아, 진짜 지금 많이 배부르다고.
왜 또 갑자기 예쁜 척이야?
아니,
정윤이다, 정윤이.
지금 바로 술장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인간들 진짜 너무한다. 정말 도와준 사람 하나도 없고. 아, 진짜 내가 뭐 그렇게 큰 잘못했니? 나 그냥 눈 감고 그래, 졸았어. 졸았어. 내가 뭐 코를 골았어. 뭐 내가 무슨 뭐 얼토당토하는 뭘 얘기해서 나 그냥 눈만 감았어. 근데 너희 이 새끼들 이렇게 죽자고 달려들어.
아니, 내가 나는 차마 불빛을 좀 깰까봐 안 비웠는데 내가 <laughs> 키자마자 얘가 불빛.
아, 정말. 아, 진짜 하기가 굉장히 애매하다. 이건 진짜 예, 제가 생각하지 않아봤던.
뭔 소리야?
빨리 가서 잘게요.
됐습니다. 지금.